이거는 그 필러 넣을 때 여기로 넣어서 이렇게 상처 난 거고, 이거는 여드름 흉터고, 여기가 좀 차올랐어. 여기 부분이. 여기 삼각형대로 이렇게 놓는다고 했거든? 근데 뭔가 되게 콧구멍 크기가 커 보이는 느낌? 그래서 약간 좀 그런데 그대로인 것 같다고 하더라고. 내 느낌 탓일 수도 있고 여기가 차올라서. 나는 근데 1cc만 맞은 거 잘했다고 하더라고. 더 했으면은 완전 부자연스러웠을 것 같아. 나는 심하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0.5, 0.5 해가지고 1cc 났어. 여긴 안 넣고 여기 넣는 거더라고. 몰랐어. 나는 팔자 필러가 이렇게 아플지 몰랐어. 아니 일단 팔자 필러 맞기 전에 마취 주사를 놓는데 마취 주사 놓는 게 겁나 아파. 세 방 넣거든. 여기 세 방, 여기 세 방 이렇게. 그게 겁나 아프고 그 다음에 이제 필러를 놓는데 느낌이 되게 불쾌해. 이렇게 막 쑥 해가지고 이렇게 놓는데 코 옆에 코 벽을 계속 건드린다고 해야 되나? 코 벽을 계속 건드려. 여기를 막 여기 뭐 차올라라 차올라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코 옆을 계속 건드려 이렇게 막.
그리고 그 느낌이 미치는 줄 알았어. 그걸 언제까지 쑤시나 했는데 나는 0.5로 했는데도 이렇게 쑤시는데 많이 쑤시면 진짜 힘들겠다 생각을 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코 옆에를 겁나 쑤셔. 그래서 이게 코뼈가 뚫리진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까지 했어. 근데 맞고 나니까 확실히 전보다는 여기 이 삼각존이 차오르긴 차올랐어. 그래서 만족스러워. 근데 너무 공포스럽다. 그 감각이 코 옆을 이렇게 막 하는 게 너무 공포스러워. 아무튼 지금 맞아보고 지금은 조금 업셀링 당하긴 했지만 그래도 좀 싼 걸로 맞았거든? 그래서 이제 좀 마음에 들면 나중에는 좀 비싼 수입산으로 제대로 맞아볼까 생각. 연유 어쩌고 빵이랑 녹차 팥빵. 약간 설탕 결정 같은 게 씹히는 맛인데 그냥 맛있는 생크림? 아니 근데 이거는 팥이 좀 너무 예상한 말차크림 맛이야. 너무 달다. 크림이 좀 달달했으면 맛있었을 것 같은데 팥도 너무 없어. 이게 어떻게 팥빵이야. 근데 팥이 너무 적지 않아? 이게 다야. 진짜 팥 양이 너무하다. 팥이 비싼가? 팥이 거의 없어. 차라리 이게 더 나아. 면역 크림. 이거는 빵 자체도 달달해가지고 맛있어. 이거는 근데 진짜 크림이 너무 달다. 크림에 설탕을 좀 절반만 줄여도 더 맛있을 것 같아. 오늘은 어비브 진정팩. 뭐 이것저것 바르는 것보다는 진정팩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서 필러 맞은 날이니까 이걸로 스킨케어 끝. 아니 이거 하고 수분크림 정도는 발라줘. 콜리와 우산불고기.
이거는 어떻게 잘라야 돼? 어떡해. 먹물이 터졌어. 아, 너무 싫다. 이거 두 개는 빼고. 아니, 살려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삼겹살 3개. 왜 이렇게 배고프지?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하길래 진짠가 하고 사와봤어. 그냥 오사트 냄새인데?
약간 허니버터 감자칩 같은 노선이야. 감자칩 일단 되게 부드럽고 난 좀 바삭바삭하고 좀 딱딱한 게 좋은데 이건 너무 부드럽고 모자트 가루가 붙어있는데 희한한 게 이게 감자야, 감자. 꿀고구마 맛이 나니까 희한해. 분명 감자칩인데 고구마의 맛이 나는가? 근데 너무 달아. 너무 부드러워서 뭐 애기들도 노인들도 그냥 다 먹을 수 있는 그런 쉬운 식감? 근데 이거 먹느니 허니버터칩 먹지. 허니버터칩은 달기만 한 게 아니잖아. 약간 짭짤함도 있잖아. 근데 이건 달기만 해. 엄청 달기만 해. 이거 먹느니 허니버터칩이 낫고 이거 먹느니 오사츠 먹는 게 나아. 메리트가 없다. 오사츠가 진짜 맛있는 거였구나 느낄 수 있는 맛. 허니버터칩이 왜 그렇게 난리가 났을까 이해가 가는 맛. 그냥 엄청 달기만 해. 난 진짜 슈가보이 이러면 먹어도 돼. 근데 재구매할 맛은 절대 아니야.
좋아하는지 알겠다. 형, 한 장만 먹어봐요. 한 장 말고. 이게 훨씬 더 맛있어요. 그러니까.
그니까 나 진짜 10개는 먹을 수 있어. 진짜로.
이러고 1시간.
이거 자체도 달아. 이거 자체가 단데요? 이 속도 달아요. 아, 속에도 설탕을 넣나 보다.
아침부터 감자칩. 너무 맛있다.
아까보다 뭔가 수육처럼 됐네. 원래 업자들이 되게 비싸게 팔았었대. 근데 이거를 거의 비슷한 가격에 사시던데. 투움바 파스타 맛인데 소스가 위에밖에 안 뿌려져 있는데. 아래는 소스가 없어. 저는 그냥 후라이드를 먹는 거야. 근데 후라이드 맛있네.
뽀들이 이거는 소스를 진짜 주는 거야 마는 거야. 소스 이게 다야. 이 요구르트 바니를 먹으려고 칼국수를 끓일 거야. 마땅히 이거 넣어 먹을 데가 없어가지고.
이거 그냥 제품으로 주는 거였어. 냉동실에는 제품 뜯어가지고 하는 거였어. 뜯으면은 이렇게 나오는. 무지방 우유. 무지방 우유인데 설탕이 들어갔어. 설탕 말고 좀 대체당으로 하면 정말 좋을 텐데. 빈츠 말차. 요새 또 말차가 난리여가지고 솔직히 어떤 맛일지 좀 예상이 가는데 과연 그 맛일까? 음? 뒤에 과자가 다른 맛이네? 사실 이게 뒤에 과자도 똑같이 그 비스킷이었으면은 너무 달고 맛이 없을 뻔했는데 이게 약간 좀 쌉싸름한 그런 과자 맛이어서 말차랑 잘 어울려. 과자가 신의 한 수다. 과자가 약간 쌉싸래. 괜찮은데 역시 빈츠는 초코맛이 짱이야. 이거랑 끼리빈츠 너무 맛있는데 끼리빈츠 ongoing 해주지. 아니 이게 죽어도 안 녹아서 그냥 뜨거운 물에 중탕하라고 하더라고. 끓이는 중. 드디어 녹았어. 이걸 충분히 섞어줘야 된대. 아까우니까 발라주고 이게 막 툭 치고 나오네. 조금 더 빨리 식게 냉동실에 잠깐 넣어놔야겠어. 내가 만든 초코쉘 과연 요아정이랑 똑같을까? 너무 맛있다. 그 이디야에서 해주는 초코쉘이랑 차원이 달라. 이디야 초코쉘은 진짜 싼 맛이고 근데 진짜 찐초코 맛이다. <laughs> 진짜 덩어리도 맘대로 먹을 수 있고. 좀 더 뿌릴까? 너무 좋은데? 이렇게 왕큰 초콜릿도 그냥 먹을 수 있고.
한번 세 번째 리필. 입이 초코로 가득해. 진작 살걸. 난 요시 좋아하니까 요시 살까?